이천이십오 년 여름은 기록적인 폭염과 열대야로 많은 가정이 냉방비 부담과 건강관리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겨울은 어떨까요? 기상청과 세계기상기구 전망에 따르면 올 겨울은 한파와 따뜻한 날씨가 반복되는 기온 변화가 심한 겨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기후 변화는 난방 수요를 급격히 늘리고 결국 전기 사용량 증가와 전기요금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에너지 절감 대책. 그 답은 디자인 태양광입니다. 테라스 캐노피 태양광. 가족이 함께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되면서 여름에는 차양 효과로 실내 온도 상승을 막고 겨울에는 난방 전기 사용을 줄여줍니다. 생활의 편리함과 절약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옥상 파고라 태양광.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휴게 공간과 모임 장소로 변신합니다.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고 전기요금 절감으로 경제적인 도움을 줍니다. 옥상이 가족의 또 다른 생활 공간으로 바뀝니다. 정원과 마당, 캐노피 태양광, 작은 공간에도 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농작물 건조장, 여름 쉼터, 농기계 전력까지 다양한 쓰임새를 갖습니다. 이제 정원은 단순한 마당이 아니라 에너지를 생산하는 공간이 됩니다. 주차장 캐노피형 태양광. 차량을 눈과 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고 여름철 뜨거운 햇볕 속에서도 차량 내부 온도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전기차 충전소로도 활용할 수 있어 미래 준비까지 가능합니다. 상가와 카페, 파고라 태양광, 야외 테라스를 고객이 편안히 머무는 공간으로 바꿔주고 전력 비용 절감 효과와 동시에 친환경 이미지를 강화하며 브랜드 가치와 매출 상승 효과까지 이어집니다. 이처럼 디자인 태양광은 단순히 전기를 생산하는 설비가 아닙니다. 주택과 상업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면서 전기요금 절감, 공간 활용, 친환경 실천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해법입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겨울, 전기요금 인상과 기후 변화에 대한 걱정보다는 디자인 태양광으로 현명하게 대비해 더 따뜻하고 여유로운 계절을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